정부가 국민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치매를 국가 차원에서 관리하면서 육천억 원 가까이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이명박 정부 때 폐지됐다가 십일 년 만에 복원된 과학기술 관계장관회의에서 결정된 내용입니다. 이성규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우리나라 치매 환자는 육십오만 명, 치매 관리 비용은 십삼조 원에 달합니다. 이천삼십 년이 되면 치매 환자는 백이십칠만 명, 비용은 삼십사조 원으로 급증할 전망입니다. 사정이 이렇자 정부가 국가 차원에서 치매를 관리하기로 했습니다. 치매를 국정과제로 관리하면서 조기 진단과 치료기술 개발, 기술 사업화 등 세 가지를 전략적으로 지원하겠다는 겁니다. 내후년부터 구 년 동안 오천팔백억 원이 투입됩니다.
어, 저희가 그 복지부하고 과기정통부 복지부 두 양부처 공동으로 치매와 관련된 알앤디를 추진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초 연구부터 나중에 그 실제적으로 임상 실험에까지 쭉 이어지는 연구를 하게 되는데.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치매 발병을 오 년 늦추고 환자 증가 속도도 반으로 떨어뜨리겠다는 게 정부의 목표입니다. 정부는 또 이공계와 해외 인재의 직무 역량을 강화하는 등 사 차 산업혁명에 대응하기 위한 과학기술 인재 성장 지원 방안도 논의했습니다. 이와 함께 국가 연구개발 혁신 방향의 기조인 사람과 사회 중심의 연구개발을 위한 구체적인 실행 방안도 제시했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정부 주도형의 알앤디에 관련된 여러 가지 규제, 그다음에 이런 것들을 법적인 규제들도 있을 수 있고, 그다음에 행정적인 규제 아니면 문화적인 그런 것들을 전부 이제 요번에 풀어 어떻게 보면은 어, 연구자 중심으로 어, 바꿔주는 그게 가장 큰 그 알앤디 혁신 방안 중에 하나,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내용은 십일 년 만에 부활한 과학기술 관계장관회의에서 결정됐습니다. 정부는 앞으로 국무총리를 의장으로 과기정통부와 복지부 등 십삼 개 부처 장관이 참가하는 회의를 매달 열고 이행 상황을 점검할 계획입니다. YTN사이언스 이성규입니다.